안녕하세요. 요새 많이 덥네요. 더위 조심하세요. 오늘은 수지의 젤라또 무초에서 티타늄 헤어라인의 아크릴 후광 채널로 간판을 해달라고 합니다. 현장에는 아크릴 스카시도 들어가고 스텐실 작업도 화면에도 들어가는데 오늘은 티타늄 후광 채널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후광 채널은 두 가지 방식으로 제작하는데 까치발 후광 채널은 채널에 까치발을 달아서 채널과 벽과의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조명을 벽에 비추게 하여 채널의 조명이 벽과 채널 사이 공간의 조명을 비추어서 까치발의 공간을 이용하여 조명을 밝히는 방식이고, 아크릴 후광 채널은 아크릴 뒤에서 막아서 채널 안에 밀폐된 공간에 있는 엘이디가 아크릴을 통해서만 조명이 나오게 하는 방식으로 두 가지 방식으로 후광 채널을 제작하여 시공합니다. 아크릴 후광 채널이 까치발 채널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게 조명이 비춰집니다. 그래서 후광 채널을 주문을 주실 때는 조금 고급스럽게 하려면 아크릴 후광으로 채널 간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에 화면이 티타늄이면 이면 티타늄, 티타늄 아크릴 후광 채널이 되는 거고, 갈바로 채널의 앞면이 갈바면 갈바 후광 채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젤라또무조의 티타늄 아크릴 후광 채널이 도착을 하여 작업대 위에서 엘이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엘이디는 warm white 엘이디로 작업을 하고 전기선도 별도로 미리 약속대로 약속된 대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티타늄 채널은 유행하기 시작한 지가 한 십여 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티타늄은 유광으로 광택이 있는 밀러 유광이 있으며 밀러 유광 티타늄은 광택이 많이 나는 것이 장점이고 헤어라인의 무광은 은은한 머리결, 무늬의 은은한 분위기가 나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되어서 티타늄으로 들 많이 주문을 주십니다. 이번 수지의 젤라또 무초는 미리 작업이 된 갈바판에 시공을 할 것이라 미리 종이 도안을 보내서 전기선과 작업을 할 부분을 미리 작업하여 양면 테이프로 보강 작업을 하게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채널 뒤에 아크릴판에 전선 볼트로 걸고 뒤에서 양면 테이프로 보강을 하여 고정을 시키는 방식으로 미리 약속된 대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지금 한쪽에서는 쓰리엠 테이프로로 붙여서 한자 한자 박스에 담아서 시공을 갈 수 있게 준비를 합니다. 조명은 warm white 엘이디 조명으로 해서 후면 아크릴판에 노란 빛이 은은하게 비치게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이 된 채널을 한자 한자 도로 박스에 담으면서 이제 작업은 마무리가 되어 수지의 현장에 갈 수 있게 준비합니다. 한쪽에서는 쓰리엠 테이프로 붙이고 나중에 전산 볼트로 미리 뚫어놓은 피스 구멍에 전산 볼트로 끼워서 채널을 고정을 하면 쓰리엠 테이프로 붙이고 나서 실리콘으로 채널이 상단에서 보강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제 점등 테스팅을 하고 점등 테스팅이 끝나면 이제 이제 시공을 하러 가야 되겠죠? 티타늄 후 광채널의 엘이디 조립 작업이 마무리가 되고 쓰리엠 테이프 작업도 끝나고 티타늄 후광 채널의 점등 테스팅도 끝나고 이제 티타늄 후 광 채널을 가지고 수지에 젤라또 무초의 현장으로 시공을 갑니다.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